시간이란 우리 인간이 잡을 수도 없고 잡히지도 않는 그 무엇입니다. 이론에 따르면 광속으로 달리면 그 시간에는 시간이 멈춘다는데 우리는 광속으로 달려볼 수도 없습니다. 길어야 백 년도 못 사는 우리가 그 무한한 시간을 알려고 해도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그 시간입니다. 뒤로 갈 수도 없고 앞질러 가볼 수도 없는 이 시간에 대해 철학적, 과학적 담론을 살펴보면 이 시간이란 것은 마치 괴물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우리가 보는 별빛은 짧게는 몇 분에서 길게는 수십억, 수백억 년 전에 출발해서 이제 겨우 우리 눈에 도착한 빛입니다. 수백억 년 전에 출발한 빛은 아직 우리에게 도착하지 못했거나 오다가 소멸했거나 길을 잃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우주 깊은 곳으로 마음을 움직이다 보면 우리 모두는 이러한 수많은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먼저 광속이란 무엇인가가 우리 생각의 지평을 가로막습니다. 광속은 일 초 동안에 가는 거리도 아니고 한 시간 만에 도착하는 거리도 아니고 빛이 일 년 동안 간 거리를 말합니다. 광속은 진공에서 초당 이억 구천구백칠십구만 이천사백오십팔 미터를 간다고 정해되어 있고 이를 C로 표기하기로 하였습니다. 킬로미터로 환산하면 초당 이십구만 구천칠백구십이 점 사오팔 킬로미터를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루로 계산하면 이백오십구억 이백육만 팔천삼백칠십일 점 이 킬로미터를 가고 일 년으로 환산하면 구조 사천오백사십이억 오천사백사십구만 오천오백사십팔 킬로미터로 대략 구조 오천억 킬로미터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 거리를 일광년이라고 말하는데요. 그렇다면 일광년은 얼마나 먼 거리인지 아시는지요? 광년으로 따지면 일광년은 우습게 여겨지는 거리지만 빛이 일 년 동안 나아가는 거리는 어마어마하게 먼 거리입니다. 케이티엑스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입니다. 서울에서 출발해 부산까지 한 시간 십여 분이면 도착하는 속도입니다. 그렇다면 이 케이티엑스로 일광년을 간다면 얼마나 걸릴까요? 케이티엑스를 타고 일 년간 쉬지 않고 갈 수 있는 거리는 대략 이백팔십만 삼천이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므로 케이티엑스를 타고 쉬지 않고 달려가면 약 삼백삼십칠만 이천육백육십오 년 정도 걸립니다. 초속 백 킬로미터를 달려가는 우주선을 개발한다고 해도 이 우주선으로 일 년을 달려간 거리는 삼십일억 오천삼백육십만 킬로미터입니다.
이 속도로 일광년의 거리를 간다면 이천구백구십팔 년이 걸립니다. 일광년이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먼 거리입니다. 현재 인간이 만든 우주선 중에 최고로 빠른 우주선은 파커 솔라 프로브로 최고 시속은 오십삼만 이천 킬로미터였습니다. 이 속도로 따져보겠습니다. 파커 우주선이 이 최고 속도로 일 년을 달려가면 약 사십육억 육천삼십이만 킬로미터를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일광년의 거리는 얼마나 걸릴까요? 약 이천이십구 년 걸립니다. 이 파커 우주선으로 가장 가깝다는 프록시마 센타우리 비까지 간다면 약 팔천오백이십이 년이나 걸립니다. 우리 생에 아무리 빠른 우주선을 쏘아보내고 가장 가까운 행성을 찾아간다고 해도 사 점 이 광년 떨어진 프록시마 센타우리 비 행성은 구경도 못하는 곳입니다. 우주 역사에 있어 가장 중요한 해인 천구백육십구 년에는 거친 흑백 티비로 중계되었던 역사적인 달 착륙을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 한국에서는 티비가 흔하지 않은 때여서 동네에 한두 집 정도에만 티비가 있었습니다. 티비가 있는 집은 잘 사는 집에 속했는데 월남 파병으로 군무원 등으로 베트남에 근무하던 가족들은 그나마 형편이 좋은 집이었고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던 나는 우리 동네에 월남으로 파견 간 집이 있어 저녁이면 동네 아이들과 티비를 보러 그 집에 몰려갔습니다. 그 당시 가장 인기가 있던 외화는 타잔이었습니다. 타잔이 방송되는 시간에는 거의 그 집에는 장사진을 칠 정도로 동네 어른들과 아이들로 북적대곤 했는데요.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일 한참 더운 여름날 그 집에는 또 장사진을 치고 아폴로 우주선이 달에 착륙하던 그 역사적인 순간을 지켜보았던 기억이 납니다.
I'm uh, at the foot of the ladder. The LEM footbeds are only uh, uh, depressed in the surface about uh, one or two inches, uh, although the surface appears to be uh, very, very fine-grained as you get close to it. It's almost like a powder. Ground mass uh, is very fine. I'm gonna step off the LEM now. That's one small step for man, one giant leap for mankind.
이럴 때 가끔 드는 생각은 만약 Time machine이 있다면 Time machine을 타고 과거로 돌아가서 그때의 그 장면을 다시 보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아직은 어느 누구도 실제로 Time machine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시간 여행 시나리오는 늘 우리를 상상 속의 여러 가지 모험을 떠나도록 부채질합니다. 현재 우리는 빛의 속도보다, 즉 광속을 추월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빛은 질량이 없으므로 속도가 빨라져도 크기가 커지지 않습니다. 한편 질량이 있는 물체는 속도가 빨라질수록 질량이 증가합니다. 이는 빛의 속도를 따라잡을 만큼 에너지가 충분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 세계의 모든 것이 빛의 속도보다 느리게 이동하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 내에서 발생하는 모든 원인은 빛의 시간 매개 변수 속도 내에서만 발생합니다. 하지만 타키온에서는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이동하는 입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타키온 또는 타키온 입자로 불리는 이 입자는 빛보다 느린 입자인 타디온의 반대말로 빛의 속도보다 빨리 움직인다는 가설적인 아원자 입자입니다. 빛보다 빠른 물질에 대한 생각은 독일의 물리학자 아르놀트 조머펠트가 처음 고안하였고, 그 뒤 제럴드 파인버그가 천구백육십 년대 빠르다는 의미를 가진 그리스어 타쿠스로부터 타키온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상대성 이론에서 타키온은 공간꼴 사 차원 운동량과 허수 고유 시간을 갖습니다. 타키온은 에너지 운동량 도표에서 공간꼴 속성을 갖기 때문에 빛보다 느린 속도로 떨어질 수 없습니다. 설사 타키온을 통상적인 국소화가 가능한 입자로 여긴다고 하더라도 특수 상대성 이론의 인과율을 위배하지는 않으며 빛보다 빠른 정보의 전송을 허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론적으로 만약 타키온이 존재한다면 질량은 허수가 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를 얻을수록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러므로 에너지가 가장 클 때는 빛의 속도가 되며 에너지를 모두 잃어 허수가 된다면 그 속도는 이론상 무한대가 된다는 이론입니다. 양자장론의 관점에서 타키온은 계의 불안정성을 나타내는 지표로서 이해할 수 있으며, 이때의 불안정성은 타키온장으로 기술되는 타키온 응축으로 다루어질 수 있습니다. 타키온장은 보존 끈이론과 같은 많은 새로운 이론에 자주 등장합니다.
입자에 대한 현대적인 이해에서 타키온은 너무 불안정하여 존재한다고 여기기 어렵습니다. 이때 타키온을 통한 빛보다 빠른 정보의 전달과 인과율의 파괴는 두 가지 관점에서 불가능한데, 우선 타키온 응축으로 인해 존재할 수 없으며 설사 존재하더라도 정보를 전송할 수는 없게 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물리학자들 사이에서는 존재에 대한 이론적인 논쟁에서 벗어나 실험에서 존재를 규명하려는 시도들이 있어 왔으나 실험적인 증거는 아직 얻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이일에 선에서 드디어 빛보다 빠른 물질을 찾아냈다며 공식적인 발표를 내놓았습니다. 실험 도중에 입자 가속기 속을 운동하던 중성미자가 광속보다 육십 나노초 더 빠르게 운동한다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이것이 사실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어서 이 발견의 발표에 대해 좀 더 신중할 필요가 있다는 주장도 제기된 바가 있습니다. 결국 실험 과정에서 사용된 지피에스 장비의 오류가 발견되고 나서 다시 실험을 하였는데 문제의 중성미자는 광속보다 빨리 운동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타키온의 발견은 실험 과정의 오류였던 것으로 판명되었던 것입니다. 이론적으로 적어도 타키온은 빛의 속도보다 빠른 일정한 속도를 달성해야 합니다. 즉 타키온은 결코 느려질 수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꽤 어려운 작업이고 풀어야 할 난제도 제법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연구에서 광속으로의 여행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면 가정적으로 시간을 초과하는 속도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으며 이는 역으로 메시지를 뒤로 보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원본 메시지를 보내려고 생각하기도 전에 해당 메시지가 사용자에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이 조금 혼란스럽겠지만 들어보세요. 이것이 시간여행과 성간여행에 대해 고민하는 물리학자들에게 문을 열어준 반면 아인슈타인은 십 년 후 질량이 시공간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는 일반 상대성 이론을 공식화하면서 이 뜨거운 가상의 문을 격렬하게 무너뜨렸습니다. 일반 상대성 이론은 사 차원 시공간이 어떤 형태로든 뒤틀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원래의 시작점으로 돌아가는 루프를 형성하는 경로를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폐쇄된 시간 곡선으로 알려지게 됩니다.
시간 여행이라는 개념은 인과관계에 심각한 위협을 초래했습니다. 원인과 결과의 관계는 결과가 그 자체의 원인에 앞서 명백한 모순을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면 가정적으로 시간을 초과하는 속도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사실 시간 여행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이미 일어난 일이므로 일반적인 공상과학 영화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실제 평생 여행은 아인슈타인의 특수 상대성 이론의 특성인 시간 팽창이라는 과정을 통해 발생합니다. 물체가 지구핵과 같은 중력장의 중심에 가까워질수록 가속도는 증가합니다. 이는 핵이 가장 강한 중력을 끌어당기기 때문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이론에 따르면 지구 중심에 가까울수록 시간은 느리게 흐르고 공간을 빠르게 이동할수록 시간도 느려집니다. 이 시간 팽창 이론은 유명한 사고 실험인 트윈 패러독스를 비롯한 여러 실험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쌍둥이 중 한 명은 우주선을 타고 고속으로 여행하고 다른 한 명은 지구에 머무르는 이야기입니다. 여행 중인 쌍둥이가 돌아올 때 여행을 떠났던 그녀는 지구에 머물렀던 쌍둥이보다 나이가 적게 든다는 것입니다. 영화 인터스텔라에는 시간 팽창의 극적인 예이기도 합니다. 매튜 맥카나히와 그의 승무원은 극도로 강한 중력장을 생성하는 블랙홀 근처 행성에 착륙합니다. 블랙홀의 엄청난 중력 영향으로 인해 지구상의 승무원에게는 시간이 크게 느려집니다. 결과적으로 블랙홀에서 보내는 한 시간은 지구에서 칠 년이 걸리는 것과 같았습니다. 승무원이 지구로 돌아왔을 때 매튜 맥카나의 딸은 노파로 늙어갔지만 그 자신은 거의 늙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서 상당한 진전을 이루지 못했을까요? 답은 속도에 있습니다. 인간을 미래로 수송하려면 블랙홀의 엄청난 중력을 활용하거나 우주여행을 통해 광속에 가까운 속도에 도달해야 합니다. 이러한 극한 상황은 현재 우리의 시간 여행 능력을 제한하는 그 장벽을 극복하는 데 필요합니다. 그러나 아원자 수준에서 그러한 위협은 유럽 핵 연구기구가 건설한 대형 강입자 충돌기에 의해 이미 달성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입자 가속기는 양성자를 빛 속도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까지 가속하여 원자 이하 입자를 미래로 일상적으로 추진합니다.
이러한 입자가 겪는 상대적 시간은 정지해 있는 인간 관찰자에 비해 약 육천구백 배 느려집니다. 이 획기적인 실험은 속도를 조작하면 실제로 아원자 규모에서 시간의 흐름을 변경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인간을 미래로 보내기 위해 과학자들은 다소 간단한 방법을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삼천 년에 지구를 방문하려고 한다는 시나리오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주선에 탑승해 광속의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인 초당 이십구만 구천칠백구십이 점 사오팔 킬로미터로 여행하는 것뿐입니다. 사람이 케플러 일팔육 에프처럼 약 오백 광년 떨어진 행성으로 거의 빛의 속도로 여행을 떠난다고 가정하면 목적지에 도달하는데 대략 오백 년이 걸릴 것이고 도착하자마자 다시 지구를 향해 되돌아오는데 이는 또 다른 오백 년이 걸릴 것입니다. 따라서 총 여행 시간은 약 천 년에 달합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이 돌아왔을 때는 지구년도는 삼천이십사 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시간 팽창이라는 흥미로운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들에게는 시간이 지구상의 시간과 다르게 흐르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들의 내부 시계는 상당히 느려져서 집에 있는 시계의 백분의 일의 속도로 똑딱거릴 것입니다. 놀랍게도 우리에게는 천 년이 걸리는 반면 그들은 단지 십 년 정도만 나이를 먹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죽어서 이 세상에 없는데 그들은 열 살 정도 더 나이를 먹어서 그 세상에 나타날 것입니다. 빛의 속도에 접근하여 미래로의 여행을 가능하게 하는 미래 기술의 잠재력에도 불구하고 시간 확장을 활용하여 과거로 돌아가 새로운 것을 발견하거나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빛의 속도에 가까운 성간 여행은 미래를 향한 놀라운 도약을 가능하게 할 수 있지만 시간을 되돌리기보다는 시간을 앞당기는 일방통행 항해로 남아 있습니다. 시간 확장을 사용하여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면 과거에 영원히 접근할 수 없다는 뜻일까요? 아인슈타인과 물리학자 네이선 로젠은 아인슈타인의 웜홀의 일종인 로젠 다리를 통해 과거로의 시간 여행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웜홀은 공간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두 지점을 연결하는 방식으로 뒤틀린 이론적 시공간 영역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에서는 가장 작은 규모의 시공간 구조에 아주 작은 양자 변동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종종 서로 매우 가까운 양의 방향과 음의 방향 모두의 에너지 변동이 포함됩니다.
매우 강한 조밀한 양의 에너지 변동은 특정 방식으로 곡선 공간을 생성하는 반면 강한 조밀한 음의 에너지 변동은 정반대의 방식으로 공간을 휘게 합니다. 이 두 곡률 영역을 함께 연결하면 잠시 동안 양자 웜홀이라는 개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웜홀이 충분히 오랫동안 지속된다면 잠재적으로 입자를 통과시켜 시공간상의 한 위치에서 즉시 사라지고 다른 위치에 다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두 지점을 연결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지금은 아인슈타인 로젠 다리도 오래 가지 못하고 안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과거로 돌아가는 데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안정적이더라도 음의 질량을 갖는 입자와 같이 알려진 물리 법칙을 위반하는 이국적인 물리적 특성을 갖는 가상의 입자와 물질 상태가 없는 다른 물리학이 필요합니다. 일부 웜홀은 횡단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즉 인간이 이를 통과하여 이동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웜홀은 충분히 커야 하고 이를 닫으려고 하는 중력에 대해 열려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시공간을 바깥쪽으로 밀어내려면 엄청난 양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부정적인 에너지가 존재하고 이미 실험실에서 소량이 생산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우주의 가속 팽창 뒤에 부정적인 에너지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은 웜홀 구멍을 만드는 방법을 찾았을 수도 있습니다. 웜홀은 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것을 가둬두기 때문에 약간 무서운 블랙홀과 달리 즐거운 형태의 도피주의라는 방식으로 우리의 집단적 상상력에 날개를 달아주려 합니다. 웜홀을 통해 우리는 빛의 속도보다 더 빠르게 먼 곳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스티븐 호킹이 그의 마지막 저서 웜홀에서 제안한 것처럼 뒤로 여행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는 Time machine 일 수도 있습니다. 우주끝 및 순환하는 광선은 모두 과거로 시간 여행을 위한 잠재적인 솔루션으로 제안되었습니다. 천체 물리학자들이 고심하고 있는 주요 과제는 광선을 시공간상의 한 지점까지 도달하고 그 반대 방향으로 이동시키는 방법을 알아내는 것입니다. 웜홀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범위 내에서 작동하지만 아직 우주에서는 관찰되지 않았으며 과학자들은 이러한 은하계 지름길이 작동할 것이라는 구체적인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달걀은 쉽게 깨뜨릴 수 있지만 이미 깨진 달걀을 깨뜨리는 것은 불가능하지는 않더라도 어렵습니다. 이러한 단방향 시간의 진행은 자연스럽고 다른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을 상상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시간의 화살이라고 불리는 이 일방통행 방향은 우리에게 시간이 흐르는 느낌과 다양한 순간을 이동하는 느낌을 줍니다. 시간의 화살 개념은 천구백이십칠 년 영국의 천문학자이자 물리학자인 아서 에딩턴 경에 의해 처음으로 주창되었습니다. 그는 이 시간의 화살이 우리에게나 우주 반대편에 있는 외계 종족에게나 보편적으로 적용될 것임을 알아차렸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물학이나 심리학에 의존하지 않고 오히려 우주 자체의 본질을 반영합니다. 시간의 화살은 시간 자체와 동의어가 아니라 우주의 특성이자 우주의 진화에 따른 내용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시간의 화살은 과거에서 미래로 시간의 단방향 흐름을 나타냅니다. 그것은 시간의 흐름에서 관찰된 많은 차이가 시간의 흐름과 사건의 진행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형성하는 우주의 근본적인 측면입니다. 우리가 시간을 앞으로 나아가는 것으로 인식하는 이유는 열역학의 원리, 특히 열역학 제이 법칙에 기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법칙에 따르면 고립되거나 폐쇄된 계에서는 전반적인 무질서나 엔트로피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항상 증가하거나 적어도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이론 물리학자이자 우주론자인 스티븐 호킹은 자신의 저서 시간의 간략한 역사에서 무질서나 엔트로피의 증가가 시간의 방향을 제시하는 미래와 과거를 구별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엔트로피의 개념과 질서 있는 계의 붕괴 경향은 천팔백칠십 년대 물리학자 루트비히 볼츠만에 의해 탐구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엔트로피는 물질이나 에너지 같은 것들이 분산되거나 더 무작위적이 되는 경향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열은 항상 더 뜨거운 물체에서 더 차가운 환경으로 흐릅니다. 물체는 혼합되지만 스스로 분리되지 않으며 방치된 구조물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무너집니다. 그러나 닫혀있지 않은 시스템에서는 엔트로피가 일시적으로 또는 국지적으로 감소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로는 특정 결정의 형성, 주변 환경에서 엔트로피를 증가시키면서 국지적으로 엔트로피를 감소시키는 생물 시스템, 가스 및 먼지 주머니에서 별과 행성의 탄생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국부적인 질서 사례에도 불구하고 우주의 전반적인 추세는 무질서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은하계나 성단과 같은 대규모 구조가 우주의 형성됨에 따라 전체 엔트로피는 여전히 증가합니다. 밀도가 높고 조밀한 블랙홀조차도 오늘날 우주의 엔트로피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매우 높은 엔트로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주의 상대적으로 매끄러운 초기 구성은 실제로 낮은 전체 엔트로피를 나타낸다는 점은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높은 엔트로피는 매끄러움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우주에서 관찰되는 무작위성과 덩어리짐이 높은 엔트로피의 특징입니다. 콜의 엔트로피는 우리가 과거로 시간 여행을 할 수 없는 이유를 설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엔트로피의 증가는 많은 물리적 과정에서 관찰된 비가역성과 시간의 비대칭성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엔트로피가 작용하는 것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분해되고 소멸됩니다. 먼지는 표면에 쌓이고 열은 커피에서 주변 환경으로 분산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역전시키고 분산된 열 에너지를 모두 커피컵으로 다시 모으는 것은 엔트로피 증가로 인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과거와 미래의 차이는 우리가 세상과 상호작용하는 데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관점이며 우리가 세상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